하프 마라톤을 달리는 러너분들이 어떤 아이템을 착용하고 달리시는지. 이건 뭐예요?
포도당 캔디를 여기 넣으려고.
아,
일단은 이 라인이 <laughs> 예쁘다.
라인이 예쁘다. <laughs> 허리가 얇아 보인다.
허리가 얇아 보인다. <laughs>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죠.
네.
저는 무릎에 부담이 오히려 덜 가더라고요. 뭔가 반발력이 있어서 그런지.
네, 네. 오.
저는 약간 좀 통풍이 되는 게 좀 좋더라고요.
아, 시원하게.
네네.
예.
되게 가볍고 안 입은 것처럼 편안한 거슬림이 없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복장이 이러고 뛰셨어요? 기록이
뛰었어요.
이거 아니에요?
한번 낭만을 즐기고 싶어가지고.
오, 멋있다. 러너들의 아이템을 알아보는 시간, 러너들의 템터뷰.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서울 하프 마라톤 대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 저도 이곳을 저희 과체중 러너들의 하프 마라톤 도전기 하프타임 출연자분들과 함께 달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하프 마라톤을 달리는 러너분들이 어떤 아이템을 착용하고 달리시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대회 때 singlet을 주로 입는데 오늘은 또 저희 형모님과 함께 달릴 거기 때문에 스피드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서 좀 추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티셔츠를 입었어요. 프로스펙스에서 나온 기념티고 굉장히 땀 배출도 잘 되고 아주 가벼운 소재로 잘 만들어진 기능성 웨어입니다. 바지 슬림 방지를 위한 타이즈를 안에 입어줬고요. 그 위에 반바지, 이것도 조금 추울까봐 살짝 걸쳐줬습니다. 오늘 신고 달릴 신발은 프로스펙스의 스피드러쉬 2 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카프 슬리브예요. 그 위에다가 양말을 겹쳐서 입었습니다. 피로감이 좀 덜하고 쥐가 덜 나는 느낌이 있어서 주로 착용하고 대회를 달립니다. 선글라스는 루디 프로젝트의 스핀실드라는 제품, 변색 고글이에요. 대회를 뛰다 보면 터널 같은 데를 지나갈 때 있어요. 그럼 그때 힘들어 죽겠는데 이걸 또 벗어서 막 이러고 뛰어야 되는데 변색은 자연스럽게 컬러를 바꿔주니까. 그리고 배번, 사실 이 기능성 옷인데 옷핀으로 구멍을 찌를 때마다 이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런데 이런 러닝 벨트에는 여기에 이런 식으로 배번을 고정해서 달리기를 합니다. 이렇게 형모님 드릴 에너지 젤도 챙겼고, 그리고 여기서 비장의 무기 하나를 넣어왔습니다. 보시면 요즘 이 빨간 통 스프레이라고 제가 지난번 군산 마라톤 때도 피니시 라인에서 엄청 뿌려댔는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르피랩에서 나온 스프레이 제품이고 통증 완화, 달리기 전에 이렇게 뿌려주면 약간 근육이나 인대가 좀 예열되는, 그리고 달리다가 통증이 혹시 생기면 제가 옆에서 한번 뿌려드리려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그런 스프레이라서 오늘 소개드리러 가져왔고요. 근데 이제 대회를 뛰시는 분들이 사실 이만한 통을 들고 뛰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만한 버전으로도 스프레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는 넣고 달리다가 혹시 아픈 데 있으면 그때그때 뿌려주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비장의 무기 하나.
뭐야,
PPL입니다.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착용하고 달려?
감사한 마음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아, 감사합니다 광고주님. <laughs> 감사합니다. 러너들을 위한 스포츠 세탁 세제예요. 저희가 이렇게 좋은 기능성 옷들 착용하는데 가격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함부로 세탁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러너로서 정말 기쁜 게 이렇게 러너들만을 위한 제품들이 계속 나와주니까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받아서 써보고 왔거든요. 자, 이제는 부담 없이 이렇게 세탁기에 넣고 다 돌립니다. 예전에는 샤워를 하면서 손빨래를 다 했는데, 근데 그게 또 문제가 뭐냐면 이게 잘못 빨면 냄새가 나요. 그게 바로 이 모락셀라라는 냄새를 유발하는 균 때문이라고 하는데 얘 이름이 모락셀라 세제입니다. 그 냄새나는 균만 정확히 타겟팅해서 잡으니까 냄새가 안 난다는 건데 실제로 그런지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라벤더 향인가? 냄새 너무 좋은데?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제가 일부러 거의 새 옷들을 빨았거든요. 한 번도 안 빤 옷들 위주로. 일단 육안상으로는 너무 멀쩡한데 그래도 건조까지 시켜보고 확인해 볼게요. 마른 뒤에도 은은한 향이 남아있네요. 옷감도 손상된 흔적이 거의 안 보여요. 러너분들 이제 걱정 없이 세탁기에 돌리셔도 될 것 같네요. 아, 오늘 하프 도전하십니까?
네, 하프팀입니다. 네.
예상 기록이?
1시간 29분 목표 하고 있습니다.
우와, 29분. 1시간 29분 하프러너의 복장을 좀 보겠습니다. 모자 예쁘네요.
프랙텔 모자입니다.
프레첼 모자.
네, 땀 흘려도 모자에 그 땀이 눈으로 안 흘려내리고, 네, 정말 가볍습니다.
안 들어가니까.
네.
예. 배색도 너무 예쁘고.
네, 저희 크루가 파란색이라서 일부러 모자도 파란색으로. 네.
아, 크루 소개 잠깐 해주시면?
용인 러닝 크루입니다. 네, 네.
아, 용인 러닝 크루시구나.
네, 네, 네.
오, 이거 재질 되게 좋네요.
같이 단체 주문했어요.
아, 그리고 손목에는 네네네네.
브랜드는 까먹었는데, 네, 포도당 캔디를 여기 넣으려고. 네.
아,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아, 이건 뭐예요?
네. 여기도 포도당 캔디입니다.
몇 개를 드시려고요?
네, 나온 거 다 한 5개, 6개 다, 네.
<laughs> 다 대여섯 개를 한 번에.
거의 마지막 한 2, 3km 남았을 때 마지막에 다 끌어 쓰려고요. 네.
오, <laughs> 영혼까지 끌어올려서. 그리고 신발.
아프4 알파 3를 계속 신다가 이걸로 최근에 바꿨는데, 네, 알파 3보다는 편하고 회복도 빠른 것 같고요.
오, 네.
이걸 신고 뛰면은 발볼도 딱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제 발이 평균 사이즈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평균 사이즈 분들한테는 다 잘 맞는.
이게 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제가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쑥 지나가셔가지고 너무 보기 좋아서 예, 잠깐 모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두 분 하프 같이.
네, 하프 마라톤.
저는 오늘 첫 출전이에요.
오, 하프를 첫 출전.
예, 예.
오, 손 잡고 뛰실 건가요?
손잡고 뛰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진짜요?
네네네.
손에 땀나! <laughs> 평소 나이키를 좋아하시나 봐요.
다 맞춰줬습니다.
아,
네. 네.
능력자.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취미가 생기려면 장비가 있는 게, 네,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하나하나 사주다 보니까 어떻게 세트로 맞춰줬네요.
맞습니다. 그렇군요. 옷 어떠세요? 싱글렛?
너무 편하고요.
예, 예.
컬러가 뭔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파스텔 컬러여가지고 아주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 기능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디자인이나 패션 무시 못한다.
네. 네네.
그죠?
패션 러너입니다.
패션 러너. <laughs> 예, 제품 한번 소개해 주세요.
<laughs>
아, 이거 살로몬에서 나온 이제 hydration 조끼인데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대신 이렇게 착용하시고 이제 목마르실 때 건네주려고.
네네네. 아, 예.
아, sweet하다.
네네네. 예.
아.
Hydration pack이 두 개 정도 있어서 하나 이온 음료 담았고 하나 물 담았고 뒤에도 조금 공간이 있기 때문에 파스랑 이렇게 끝나고 나서 추울까봐 비옷을 넣었습니다.
네. 파스.
예.
이런 배려.
예.
그리고 액션 프로
아, 예. 기념일 때 이제 여자친구가 예, 좀 많이 사줘요, 또 여자친구도.
또 사주시고. 아, 이렇게 선물을 하더라도 다 러닝 아이템들을 보시는 분들은 아니 힘든데 이거를 왜 들고 뛰나 하실 텐데 들고 뛰시는 이유가?
예. 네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첫 하프 마라톤 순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남겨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네, 네.
예, 좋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신발 어떠세요?
네. SC 엘리트인데요. 이제 훈련할 때나 대회 때나 뭐 안정감 있고 제가 사실 발목이 조금 좋은 편은 아니어서 그래서 안정감 있는 SC 엘리트를 즐겨 신고 있습니다.
네네.
저는 템빨을 받고자 <laughs> 런린이지만 카본화를 신었고요.
<laughs> 네.
알파플라이 3요.
3. 네,
3군요, 3.
네.
네.
예.
저는 무릎에 부담이 오히려 덜 가더라고요. 뭔가 반발력이 있어서 그런지 제가 무릎이 조금 안 좋아서 얘를 믿고 오늘 열심히 뛰어볼 생각입니다.
네네. 오.
<laughs>
오늘 두 분 손 잡고 끝까지 완주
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하프 기록 여쭤봐도 돼요?
네, 하프 완주했습니다. 아, 2시간 5분 나왔.
오, 잘 뛰었다, 잘 뛰었다, 잘 뛰었다.
아, <laughs> 아니요, 세 번째예요.
첫 하프셨어요? 세 번째.
네.
오.
<laughs>
그러면 신발부터 한번 볼까요?
아, 네, 신발은 베이퍼플라이 3고요. 이제 신발을 신은 지 좀 돼가지고 약간 이제 쿠션감이 조금 떨어진 느낌이 든다? 근데 처음 신었을 때는 이게 진짜 쿠션감이 좋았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원래 좋아하는 신발입니다.
아, 그리고 하의는 어떤 옷이에요?
<laughs> 네네. 이거는 헤지소울이라는 브랜드의 이제 레깅스고요.
네.
일단은 이 라인이 <laughs> 예쁘다.
라인이 예쁘다.
허리가 얇아 보인다.
<laughs> 허리가 얇아 보인다.
<laughs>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죠.
네. 땀 흡수 잘 되고 뭐 배출 잘 되고 쫀쫀하니까 이제 뭐 잘 잡아주고.
네. 아, 혹시 이거 수납 공간들인가요?
아니, 수납 공간은 없어요.
아니구나.
네, 그냥 라인이요.
예.
네.
아, 오직 라인만 본다.
그렇습니다.
<laughs> 상의예요.
네, 상의는 컴포트랩 브랜드인데요.
어때?
네, 이건 일단 좋은 점이 앞지퍼 브라라서 이제 땀 많이 나고 이럴 때 입고 벗기 좋다.
오, 예.
네, 그런 장점이 있고 그거 잘 잡아줘요.
네. 네,
네.
아까 우리 주로에서 만났어요. <laughs>
해피투게더입니다.
완주 다 하셨네요?
네.
어떻게 마음에 드는 기록으로?
저희는 오늘 그냥 기록을 버리고 오늘 네.
어쩐지 너무 즐겁게 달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복장도 뭔가 깔맞춤을 좀 하신 것 같은데?
맞아요. 네네.
예?
네.
보라색으로.
네네.
어떤 제품들 입으신 거예요?
저는 고어웨어의 싱글렛, 룰루레몬 쇼츠. 네네.
어떤 장점들이 있어요?
되게 가볍고 안 입은 것처럼 편안한 거슬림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신발.
아, 저는 베이퍼플라이요. 저는 나이키가 되게 잘 맞아요. 발볼이 좁고 베이퍼플라이 되게 가볍고 편안하게 반발력이 있어요. 알파보다. 네.
지금 몇 번째 신발 정도 되는 거예요?
저 좀 <laughs> 제가 지네 팔아서 남편 몰래 <laughs> 남편 몰래 지네라서 몇 번째인지는.
<laughs> 지네. 아, 그거 얘기하면 지금 곤란한가요? <laughs> 지네 발이 몇 개쯤 되세요?
<laughs> 네.
많구나. 얼마나 많으면 이걸 얘기를 못해.
원래는 답답해가지고 모자는 안 썼는데 오늘은 이제 깔맞춤 하느냐고 썼어요.
<laughs> 왜 깔맞춤이 중요한 날이었구나.
네, 보라색. 그다음에 네, 서코니. 엔돌핀 프로.
왜 이 신발을 좋아하세요?
반발력도 있고, 예, 훈련화보다는 또 좋고. 발볼은 제가 약간 넓어가지고 나이키가 좀 좁게 느껴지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좀 많이 편해요.
예. 잠깐만. 시계를 두 개를.
네, 요거는 이제 원래 차던 거.
예?
네, 그다음에 요거는 러닝하면서 차는 이제 아니요, 요거는 갤럭시.
둘 다 가민인가요? 갤럭시?
원래 얘가 전화가 안 돼가지고.
그렇죠.
얘는 이제 전화 뭐 문자, 요거는 이제 뭐 바디 배터리나 뭐 이런 거 뭐 네, 그런 것 때문에 두 개가 다 차고 있어요.
네. 뭔가 조금 많으신데 이만큼 러닝을 즐기신다.
네.
<laughs> 해피투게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친구분이세요?
네, 친구예요.
예.
근데 복장이 이러고 뛰셨어요?
예, 제가 한번 낭만을 즐기고 싶어가지고. 예.
<laughs> 멋있다. 같이 뛰신 거예요? 아니면 따로 뛰신 거예요?
따로 뛰었어요.
따로.
따로 뛰셨어요?
예.
기록이
저는 2시간 13분 나왔습니다.
2시간 13분.
저 1시간 30분 뛰었어요.
1시간, 지금 거꾸로 된 거 아니에요? <laughs> 복장 보면 1시간 30분 복장인데.
그러니까요.
응원봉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뛰는데 불편하진 않았어요?
후반 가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그리고 하이파이브 하는데 여기가 안 올라가가지고. 예.
<laughs> 예. 아무튼 너무 멋있습니다.
예.
요 신발은 오늘 알파플,
이게 알파플라이 3. 예. 쿠션감이 좋다 보니까 단거리는 이게 좀 별론데 장거리는 쿠션감이 좋아서 충격이 좀 잘 받아서 발볼이 이게 좀 넓어서 좀 두꺼운 양말 신고 뛰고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양말로 또 두께 조절을 하시는구나.
예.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모자가 오, 가성비.
모자 데카트론에서. 네, 땀이 안 흘러내리고 그리고 이제 머리가 좀 이제 찰랑찰랑 거리지 않게 잘 잡아준다.
네. 네.
저는 약간 좀 통풍이 되는 게 좀 좋더라고요.
아, 시원하게.
네네.
예. 그리고 루디 선글라스.
네네, 루디. 이게 아스트랄.
아스트랄 X.
네네, 다 잘 보이고 시야도 잘 보이고 안 흔들리고 딱 고정 잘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샥즈.
네.
<laughs> 장비가 뭔가 많네요.
네, 풀세트로.
풀세트로.
네, 음악 들으면서 달리다가 중간에 클럽 DJing? 그게 있더라고요.
오, 맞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끄고 달리니까 아, 그게 더 좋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사람들 발소리도 들으면서 뛰니까 좋고.
맞습니다.
네.
신발.
아식스 메타 스피드 스카이 파리.
네. 어떤 점이 좋으세요?
카브나 중에 제일 이제 통통 튀고 제일 좋다고 해서 일단 구매를 했는데 제가 아직 구매할 그런 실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아, 남들이 좋다고 해서 사긴 샀는데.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서울 하프 마라톤 대회 현장에서 다양한 러너들의 다양한 아이템들 통해서 좋은 정보 얻으셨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총 10분을 뽑아서 러너들을 위한 기능복 전용 세제 피지 모락셀라 스포츠 세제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기능성 의류들의 손상과 형태 변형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또 땀냄새 가득한 운동복을 정말 상쾌하게 새 것처럼 만들어주는 세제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신이 즐겨 입는 대회 복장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러너들의 템터뷰는 계속됩니다. 맞바!